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포스코 디엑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포스코 디엑스 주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예, 올라왔던 배경은 뭐죠? 바로 코스피 이전 상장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포스, 코스피, 예, 코스닥에서 코스피를 이전 상장하면서 예, 관련돼 가지고 이제 상승했었는데 이전 상장이 됐기 때문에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최근 주가 좀 조정 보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나왔던 리포트 제목입니다. 참고로 동사는 이제 구삼형의 포스코 아이씨티가 되겠죠. 일월 삼일날 나왔던 내용입니다. 포스코 메타버스 사업 협약 삼 년간 천육백구십칠억 원 규모라는 리포트, 그 이슈 제목입니다. 동사가 포스코와 메타버스 기반 디지털 전환 사업 추진을 위한 사업 협약, 즉 엘오에이를 체결했다고 공시했다. 계약 예정액은 천육백구십칠억 원으로서 이천이십이 년 동사의 연결 재무제표 기준 한 해 매출액의 십사 점 칠 퍼센트 규모이다. 이 사업은 올 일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까지 삼 년에 걸쳐 진행된다. 이번 사업은 포스코의 영업, 생산, 주문, 판매에 이르는 마케팅 전 과정을 메타버스 기반 시스템으로 디지털 전환하는 데, 전환하는 내용이다. 설계 및 구축 기간을 감안해 순차적으로 시스템이 오픈할 예정이고 고객 경험, 고객 경험 강화 및 영업 활동 개선 등 부분으로 이천이십오 년에 계획 수립 최적화 및 품질 경영 고도화 부분은 이천이십육 년 오픈이 각각 예정돼 있다. 예. 이제 이제 동사가 이제 기존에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티, 예, 포스코 그룹에서 이제 유일하게 아이티 종합 기업이 되겠습니다. 아이티 종합 기업이고 아이씨티 관련된 사업하고 하고 있는데 이제 메타버스까지도 이제 좀 사업 영역을 확장, 확장한다는 거죠. 그래서 갑자기 아, 우리 포스코 디엑스가 아, 우리 이제 메타버스 할 거야, 할 사람이 이리 와 라고 하면은 음, 당신은 뭘 믿고 당신한테 일을 맡기느냐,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라고 할까봐 이제 자체적으로 그룹 내에서 먼저 한다는 거죠. 그룹 내에서 먼저 하면서 노하우도 쌓고 이제 실적, 이제 경험을 이제 하면서 어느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거죠. 봐라, 우리가 열심히 해가지고 메타버스 이제 잘한다. 그러면 어떻죠? 이제 국내라든지 해외 쪽에서 이제 어느 정도, 음, 영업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 사업을 하기 위한 초창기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이 종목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승했던 배경은 뭐다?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 상장 소식이 됐습니다. 일월 이일 날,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제 코스피로 이전 상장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이제 그 모멘텀으로 올라가, 올라갔죠. 원래는 보통 회사들 보면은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 상장하게 되면 어떻게 되면은 일단은 예, 프로그램 매매가 들어오죠. 프로그램 매수가 먼저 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대부분 이제 공매도 쪽에 공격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양쪽 측면이죠. 하나는 뭐다? 프로그램에서 들어오고, 프로그램에서 순매수가 들어오고, 또 공매도의 공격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현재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십일날까지 일 차적으로는 공매도를 못하게 막아놨죠. 윤석열 대통령이 추가적으로 더 늘릴 수 있다라고 지금 시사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은 예, 코스피 이전 상장하면서 어떻다? 예, 이제 공매도는 못 들어오고 있는 상태에서 프로그램 더 들어올 수 있다. 그렇게 하지만은 그런 이제 에, 에, 이슈로 인해 가지고 재료로 인해 가지고 상승했습니다. 상승 이렇게 많이 올라왔죠. 이렇게 상승했었는데 이제 그에 대한 재료가 노출되기 때문에 일부 현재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 차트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특징이 뭐냐면은, 자, 상승하고 횡보를 하면서 에너지 비축하죠. 상승하고 횡보를 하면서 에너지 비축합니다. 현재 상승했습니다. 그럼 어떻다? 횡보 기간이 있다는 거죠. 횡보 기간을 하면서 에너지를 비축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이제 이 종목의 지지대하고 저항대 말씀드리게 되면은, 자, 일 차적으로 지지대 같은 경우는 육만 이천 원 됐습니다. 육만 이천 원 지지대 되겠고, 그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저항대는 칠만 육천 원이 되고, 칠만 육천 원을 돌파하게 되면 이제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일선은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정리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일 차 지지대는 육만 이천 원, 이 차 지지대는 오만 천 원, 삼 차 지지대는 사만 이천 원, 그 밑에 삼만 육천 원과 이만 팔천 원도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이백십이만 구천 주를 샀습니다. 예, 최근에 보시면은 외국인은 계속 샀다가 이제는 어떻다? 재료가 노출되니까 재료 노출될 거 미리 감안해가지고 미리 좀 차익 실현하고 있다. 코스피로 이전 상장 관련된 이슈가 있기 때문에 미리 지금 현재 차익 실현하고, 그 미리부터 차익 실현 들어갔고 현재도 현재 차익 실현 위치다. 그래서 외국인 현재 순매도 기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관 한 달 동안 이백구만 팔천 주를 샀습니다. 예, 기관은 사고 있죠. 현재 금투 같은 경우는 트레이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보험도 트레이딩, 투신도 현재 트레이딩, 연기금은 사고 있고 사모펀드는 현재 트레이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관에서는 현재 연기금 중심으로 끌고 가고 있고 나머지 수급들은 대부분 다 트레이딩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이 종목은 외국인이 핸들링하고 있다는 것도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신용비율 영 점 팔일 퍼센트, 예, 상당히 낮죠. 좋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율은 포스코홀딩스가 육십육 점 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아주 좋습니다. 자, 뭐하는 회사다? 예, 관련된 아이티, 아이씨티 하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및 정보 처리, 정보통신 서비스 관련된 아이티와 아이오티 융합 서비스를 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포스코 그룹에서 유일하게 이제 아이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적 보시게 되면은 매출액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팔천육백억 원대에서 이십이 년도에 일조 천억 원대까지 증가하면서 영업이익도 백구십오억 적자에서 육백사십칠억 흑자 전환됐고요. 당기순이익도 백삼십구억 적자에서 사백오십구억 흑자 전환됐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도 실적 보시게 되면은 영업이익 기준으로 일 분기 때 이백구십구억, 이 분기 때 삼백사십삼억, 삼 분기 때 삼백이십이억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한 이천이십삼 년 같은 경우는 한 천삼사백억 정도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기준으로요. 그러면은 어쩌다 이십이 년 대비 거의 더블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십사 년도는 예상 컨센서스 안 나왔습니다. 안 나왔지만은 이십삼 년과, 이십삼 년과 거의 비슷하거나 약간 좀 더 괜찮지 않을까 일단은 예상되고 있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부채비율은 백오 퍼센트, 유보율은 사백사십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상태가 아닙니다. 현재 에, 부채비율은 백 퍼센트 이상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 유보율은 사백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셔야 합니다. 물론 이제 포스코 그룹이니까 장난은 치지는 않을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부채비율은 백 퍼센트 미만, 유보율은 천 퍼센트 이상이 돼야만이 재무적으로 튼튼하다고 그러는데 동사 이제 그 반대가 되겠죠. 자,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삼백 원, 비피에스는 이천칠백십팔 원이거든요. 한번 에, 이천이십삼 년도 한번 실적 보시겠습니다. 일, 이, 삼, 사 분기 한번 대략적으로 이피에스를 한번 계산해 볼게요. 백육십팔 원입니다. 백육십팔 더하기 백팔십오 더하기 백칠십이. 예, 사 분기도 대략 백 똑같이 한번 적어볼게요. 그러면 칠백 원 정도 됩니다. 칠백 원. 칠백 원 정도 되면은 현재 valuation이 칠천 원이면 열 배거든요. 예, 칠만 원이면은 백 배입니다. 현재 어떻다? 예, 거의 한 구십 배 정도 수준이죠. 예, 저평가 상태는 아니란 걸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기업 개요로 들어서 어디서 매출액이 나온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있죠? 자, 엔지니어링 쪽에서 오십사 점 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예, 매출액이 그렇고, 그 다음에 기관 시스템 개발 운영하는 회사가 운영하고 있는 예, 매출액이 삼십이 퍼센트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아이티 쪽에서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게 되면은, 자, 이십사 년도 일월 이일 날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 상장했죠. 그 전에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일 날 대략적으로 천오백만 주 정도를 했네요. 천오백만 주 정도 했고, 이거 이제 매물이 있기 때문에 일월 삼일 날이기 때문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습니다. 현재 상태는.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유상증자 할 가능성은 열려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그렇다 치더라도 뭐 이렇게 장난치지 않겠지만은 에, 주주배정 유상했다는 게 조금 마음이 꺼리네요. 최대 주주가 좀 지분을 늘리는 것도, 근데 약간 최대 지분도 좀 높았거든요. 상당히 좀 높았는데도 불구하고 아무튼 주주배정 유상했던 게 천오백만 주 했다. 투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 매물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시스템 운영 및 개발, 하드웨어를 구축하는 회사가 있고요. 전자, 전기자동 제어기 설계 및 설치, 공사, 정비하는 회사, 그리고 아이티 서비스 및 엔지니어하는 자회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DX 오늘 종가 육만 삼천사백 원입니다. 수급조는 외국인이 핸들링하고 있는데 현재 순매도 중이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천이십일 년 대비 이천이십이 년 영업이익 흑자 전환이 되었고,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 영업이익은 대략적으로 더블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니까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 영업이익이 그렇다는 거고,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년도는 아직 컨센서스 안 나왔기 때문에 확인 안 되고 있지만은 대략적으로 이십삼 년과 비슷하거나 약간 좀 더 영업이 좋아질 거 예상된다. 크게 큰 폭까지는 모르겠지만은 다소, 다소나마 약간 더 증가. 왜냐면은 이게 이십, 음, 이게 중소형주가 아니잖아요. 예, 대형주입니다. 대기업이잖아요. 근데 이십일 년 대비 이십이 년 흑자 전환됐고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이 영업이익이 더블이 됩니다. 이 더블 했는데 또 거기서 또 더블이 되냐? 그 정도까지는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점프를 하고 나서 잠깐 이렇게 약간, 예, 약간 힘을 비추고 또 점프하고 비추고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예, 작년 이천이십삼 년 대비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영업이 거의 뭐 비슷하거나 약간, 약간 더 영업이 약간 더 증가할 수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모멘텀으로는 동사가 이제 포스코 그룹에 있기 때문에, 예, 포스코 홀딩스가 반도체용 희귀가스 국산화 관련된 소식이 돌면서, 예, 포스코 그룹이 전반적으로 상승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 차트 추세는 오십육 점 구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겠습니다. 수급 추세는 칠십육 점 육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다. 그래서 수급, 예, 큰 손은 약간 더 들어올 수 있지만은 차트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많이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칠만 육천 원이 되겠고요. 이 차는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일선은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정리 참고하시고요. 여기서 차익실현하고 버리느냐? 아니죠. 여기 손절 라인 돼 있지만은 보유하면서 손절한다는 의미가 아니고 재매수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차 재매수 위치는 오만 천 원, 이 차 재매수 위치는 사만 삼천 원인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포스코 디엑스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